네, 지난주 인천의 한 어린이집 교사가 4살짜리 어린아이를 폭행한 사실이 알려지면서요. 많은 학부모들은 충격과 함께 분노를 사고 있잖아요. 사실 보시면서 어떠셨어요?
네, 저도 그 화면을 보았는데요. 그 어린이와 또 어린이의 부모님이 받았을 충격에 마음이 많이 아팠습니다.
네, 지금 그 교사를 조사하고 있지만 아동학대 사실이 밝혀지면 해당 교사는 어떤 처벌을 받게 되나요?
네, 아동복지법 제17조는 아동의 신체적 학대 행위, 정신적 학대 행위 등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아동학대 행위가 밝혀지게 되면 아동복지법 제71조 제1항에 따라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이러한 아동학대로 인해서 아동이 사망한다면 아동학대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제4조에 따라 무기 또는 5년 이상의 징역에 처해지게 되며 아동학대로 인해서 아동의 생명에 대한 위험을 발생하게 하거나 불구 또는 난치의 질병에 이르게 된 때에는 3년 이상의 징역에 처해지게 됩니다. 어린이집에 종사하는 교사가 이런 아동학대 행위를 하게 된다면 아까 말씀드린 형의 2분의 1까지 가중될 수 있습니다. 또한 사망하거나 불구 또는 난치의 질병에 이르지 않아도 아동이 상해 행위를 당해서 상해를 입었다면 아동복지법상 학대죄 외에 형법상 상해죄가 함께 적용될 여지가 있습니다.
네, 사실 동료 교사나 어린이집 원장의 경우도 이런 학대 사실을 몰랐을 리가 없을 텐데요. 이분들에 대한 어떤 책임도 물을 수 있습니까?
네, 맞습니다. 학대 사실을 알았다면 그리고 알면서도 그 행위를 말리거나 하지 않았다면 어린이집 원장과 동료 교사에게 방조죄의 책임도 물을 수 있겠습니다.
네, 문제는 어린이집 안에서 일어나는 일이기 때문에 입증이 쉽지 않다는 건데요. 그래서 CCTV 확보가 상당히 중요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아무래도 피해를 당한 사람과 목격한 사람 모두 대부분 아동이라서 진술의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입증이 매우 어려워지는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따라서 CCTV를 확보한다면 입증의 문제를 어느 정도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CCTV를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인천 어린이집 사건도 CCTV가 결정적인 역할을 했는데요. 정부도 앞으로 아동학대 사실이 적발되면 어린이집을 폐쇄하는 원스트라이크 아웃제를 도입하고 예방책으로 모든 어린이집에 CCTV 설치를 의무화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네, 그런데 CCTV가 설치된 어린이집이 전국에서 21%밖에 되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CCTV가 설치되지 않은 경우에 아이가 폭력을 당하거나 학대를 당한 정황이 포착되면은 부모님들께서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궁금합니다.
네, 아무래도 자녀가 폭력을 당하거나 학대를 당한 것 같으면 아동에게 내용을 자세하게 물어서 녹음을 한다거나 기록을 해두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에 하나 멍이 들었다거나 하는 것은 좀 사진을 찍어두시고 병원에서 진단서를 발급받아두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CCTV가 설치되지 않은 곳에서는 비슷한 사고가 발생하더라도 처벌된 사례가 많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잘 참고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